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엘레나라고 합니다. 여기서 회사에 다니고 회사에 다니면서 맨날 사무실에서 컴퓨터 앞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자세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이랑 어깨가 좀 아파서 여기 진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지난번에 저희 병원에 오셨던 애슐리님의 추천으로 저희 병원에 오게 되셨는데요. 두 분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오래됐어요. <laughs> 우리 10년 전인가 여기서 어학당에서 만났습니다. 네.
You guys like best friends now?
We're like just good friends. <laughs>
의자에 앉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목하고 요 어깨 쪽 한국말 잘하시네요, 근데.
네. 네.
<laughs> 네, 여기가 1년 전부터 많이 아프셨다고요?
아프기 시작한 때가 오래됐는데 1년 전부터 많이 심해진 거예요.
네. 1년 전부터요.
네.
알겠어요. 그럼 no exercise. 어? 운동 전혀 안 하고 맨날 이렇게 앉아서 뭐 하세요?
아니, 맨날 퇴근하고 저녁에 필라테스 좀 하고 있는데 좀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필라테스. 충분하지 않아요. 그럼 평상시에는 어떤 일 많이 하고 계세요?
저 사무실에서 컴퓨터 앞에서 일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보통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많이 앉아서 이렇게 일하시고 이런 분들이 목이랑 이런 데들이 많이 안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상태가 어떤지 한번 목에서부터 골반까지 엑스레이 전반적으로 찍어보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엑스레이 찍고 오세요.
네.
의자에 앉으세요.
네.
네, 내려주시고요. 우선은 뭐 정면 사진에서 봤을 때는 뭐 큰 이상은 없어 보이세요.
좋아요. 네.
네. 근데 옆에서 보니까 목이 상당히 안 좋으세요.
네.
목 쪽을 좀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이 아주 심한 역C자형 목을 보이고 있어요.
아,
네, 원래 정상적인 목뼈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정상적인 목뼈 모양은 원래는 이렇게 앞으로, 네, C-shape 모양으로 이렇게 보여야 하는데 지금 일레나 목뼈는 반대로 <laughs> 네, 이제 아시겠죠?
아. <laughs> 어,
예. 예, 이런 이게 자세가 안 좋다 보니까 사무직 일을 하시면서 컴퓨터 많이 보고 앉아있고 이러고 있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많이 뭉치고 그러면서 모양이 변하신 거예요.
네, 네.
이게 이제 더 오래 지속되다 보면은 퇴행성 변화라던가 목 디스크 같은 걸로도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 뭉친 머슬들을 좀 이게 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좀 C자형 커브로 돌아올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치료를 받으셔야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치료하면서 꼭 경과를 좀 보도록 하고요. 필라테스 외에도 좀 걷기나 운동 그런 것들 좀 많이 해주시면 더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걷기도 하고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심하게 팔이 저리거나 뭐 이런 거는 없으세요?
아니, 여기만 엄청 많이 아파요.
거기만요.
네.
알겠습니다. 치료 잘 받으시고 치료 받으면서 경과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엘레나님, 재밌는 생각이 하나 떠올랐는데 센터장님이 이제 엘레나 씨가 한국말 잘하는지 잘 좀 모르고 계세요.
네, 네,
네, 올라갔을 때 막 러시아 말로 센터장님한테 말 거시고 <laughs> 센터장님 반응이 어떨지 한번 몰래카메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네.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센터장님 기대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레나님. 안으로 오시겠습니다. 한국말 유창하시죠? 아, 조금, 조금, 조금. 네. 자, 지금 원장님하고 사진 보셨죠? 이거 엑스레이 사진.
아하.
목 어깨가 아프다고 제가 전달받았는데 어깨가 좀 많이 안 좋아 보이세요. 지금 이제 의사 선생님하고 사진 보셨을 때는 이렇게 오른쪽이 왼쪽으로 가 있는 사진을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희 물리치료사들은 엎드려서 치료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오른쪽 맞춤을 했고요. 요거는 내 뒷모습을 우리 엘레나 씨의 뒷모습을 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내 뒷모습, 내 뒷모습을 내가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아하.
보고 있는데 중심 라인에서 체중 중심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쏠렸어요. 몸이 왼쪽으로.
몸통이 Midline에서 중심선에서 왼쪽으로 좀 쏠려 있다.
Понятно, хорошо, да. Ага. Все понятно, да, понятно.
지금 쏠려 있고요. 근데 양쪽 어깨가 지금 둘 다 좀 처졌는데 오른쪽 어깨가 좀 알리면서 좀 처진 느낌이에요.
Мгм.
어깨 모습이 지금 제가 육안으로 봐도 어깨 모습이 좀 많이 내려간, 좀 어느 정도 조금 솟아 올라 있어야 되는데 좀 내려간 어깨고, 내려간 어깨에서 좀 말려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문제는 옆으로 봤을 때예요. 옆으로 봤을 때 목의 커브가 완전 역C자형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되레 반대로 휘었어요 지금.
А, да вы что?
목이, 예, 정말 이 정도면 목이 많이 아프셨을 텐데 괜찮으세요?
А, понятно. Нет, вообще ненормально.
많이 아팠어요?
Плохо, плохо, очень плохо, да.
예. 그리고 등의 커브도 일차만곡이라 해서 앞으로 이제 우리 등의 커브가 흉추가 앞으로 굽어 있어야 되는데 평평, 플랫 백 이제 완전 평평하게 몸이 너무 이제 펴져 버렸고요. 체중 중심이 조금 뒤에 있으세요. 체중 중심이 좀 뒤에 있다라는 거. 파란색 블루 컬러는 해부학적 모델, 레드 컬러는 우리 엘레나 씨. 여기 보면 살짝 고개 위치가 갸우뚱한 거 보이고요. 다리가 조금 안쪽으로 몰렸네. 그리고 체중 중심이 조금 뒤에 있다라는 거, 웨이트가 뒤로 있다는 거. 수기요법 같은 치료를 받아본 적이 있으세요? 한 번도 안 받아보셨어요?
안 받아봤어요.
재밌겠죠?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요? 진짜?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네, 이쪽으로 한번 앉아보시고요.
I tried. <laughs> I tried.
흉추 상부 쪽에 있는 관절의 가동성을 좀 한번 느껴보는데요. 와, 이거 저보다 굳은 것 같아요. <laughs> 요런 캐릭터. 오케이. 아픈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뭐 옛날에 조금만 아팠는데 지난 1년 전부터 네, 많이 심해졌어요.
네, 예. 네. 요 근래는 좀 많이 아파지셨고, 2년 동안?
저 맨날 필라테스 하니까 그래서 풀리는 때가 있는데 감기에 걸리거나 뭐 몸살 나면 뭐 운동을 못 하고 있을 때 많이 안 좋아져요.
운동도 하고, 아, 그러면 또 근육 경직 되죠. 그죠, 그죠, 그죠. 제가 지금 오른쪽 날개 쪽에서부터 등 쪽, 허리까지 쭉 눌러, 어우, 벌써 뭐, 그죠?
어, 어,
막 움직이고 있어, 지금. 또 이제 목이 메인으로 아프시다 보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몸 상태 확인 빨리 하고 목을 좀 중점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러시아에서 오셨죠?
네.
그럼 지금 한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저 회사 다녀요.
회사? 회사?
네.
또 제가 아까 봤을 때 사무직이시라고 제가 써 있는 거 봤어요.
네, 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통증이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아, 스트레스도 좀 있고.
뭐 스트레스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맞아, 맞아요.
스트레스 풀려고 여기 왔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이런 것도 하나 스트레스 푸는 거지. 몸도 풀고 마음도 풀고 이야기도 하고 치료도 받고.
너무 친절하시네요.
아우, 우리 동방이시고.
<laughs>
그럼 한국은 언제 오셨어요?
저 오래됐어요. 뭐 거의 6년 정도 됐어요.
언제 오래되셨어요? 몇 년도에? 몇 년? 6년 정도?
네.
지금이, 그럼 한국에 관심을 가지게 된 좀 계기가 있으셨나요? 이쪽으로 한국으로 가야겠다.
아, 뭐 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 왔는데, 네, 뭐 가까워서 우리 한국이 잘 알려주고 있고 그냥 궁금해서 <laughs> 네.
예, 블라디보스토크? 예. 아, 또 가깝죠. 나름. 응. 음. 아, 또 궁금해서? 진짜? 그냥 무작정 오신 거예요, 그럼?
네.
와. 그럼 러시아 안에서도 러시아 자국, 그 내국 여행을 좀 많이 다니세요? 너무 커서 다 못 따라다니죠?
뭐 저 모스크바보다 한국에 더 많이 왔었어요.
그쵸, 그쵸.
<laughs> 네.
너무 크니까.
너무 가까워서.
하긴 저도 뭐, 이 한국에 살지만 못 가본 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요? 네, 제주도 가보셨어요?
고등학교 때 마지막 가봤어요. 20년 전에.
휴가 내서 한 번 더 가보세요.
어떻게?
휴가를 내서 휴가 가셔야죠.
예. 휴가 내서, 한번 가긴 해야 되는데, 아니, 뭐, 참, 여유가 없네요.
네.
사장님한테, <laughs> 저희 사장님한테, <laughs> 저도 사장님한테 좀 휴가 좀.
제가 부탁할게요.
<laughs>
뭡니까 이게? 사장님 나빠요.
오케이. 자, 우리 처음보다 지금 어깨가 많이 풀린 거 느껴지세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많이 풀렸는데, 여기는 아직 안 풀었어요. 그죠? 진짜 어깨 같은 경우는요, 하체를 풀어서 이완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진짜 나 목 어깨가 너무 아파요 해서 오시는데, 원인이 목 어깨가 아닌, 증세가 여기서 나타난 거지, 원인이 이쪽 아래에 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음, 네. 네.
우리 지금 엘레나 씨도, 일레나 씨라고 부르는 게 괜찮나요? 일레나 씨? 일레나, 예.
네네네.
일레나 씨도, 레나 씨? 아니, 뭐, 혹시 뭐, 좀 친구들끼리 부르는 레나?
네.
오케이. <laughs> 그게 더 친근감 있게 갈게요.
박사님이라고.
박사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사님. PhD까지, 박사학위까지, 그건 또 그쪽, 그 프로그램 쪽으로? 아니까?
아니요, 저 전공이 달라요. <laughs> 저 경제학을 전공했는데, 네.
경제학까지도.
직장은 다른 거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네. 그러면 그 박사과정은 한국에서?
네네, 여기서 했어요.
와, 이런 경우를 보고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가방끈이 길다라고 표현해요.
네.
이거 아세요? 이 말?
아니에요, 못 들었어요.
모르시죠? 가방끈이 참 기시네요.
이번
예, 이렇게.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시는데 공부는 좀 어떻게 하셨어요?
대학원은 한국어로 수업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듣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좀 이렇게 따로 독학을 하신 것도 아니고.
뭐, 한국에 온 지 오래됐으니까 잘할 수밖에 없어요.
아, 오래됐으니까. 처음엔 좀 힘들진 않으셨어요?
힘들었죠?
그쵸?
아직까지 좀, 어려움 때가 있어요.
저는 사실 언어적으로 저는 좀 많이 좀 딸리는 스타일이라서 되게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러시아 말 배워보세요.
러시아 말이 제가 예전에 우리 피트 씨라고 또 이렇게 같이 치료 영상 찍으셨던 분하고 얘기했던 말이 있는데, 제가 뭐 어떤 교수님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언어를 배우는데 4,000시간의 법칙이 있대요. 4,000시간을 공부하게 되면 언어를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대요. 근데 지구상의 두 언어는 6,000시간의 법칙, 뭐 6,000시간을 투자해야 된답니다. 그게 아랍어랑 러시아어라 그러더라고요.
네, language.
정말 어렵다고.
그렇죠.
저번 러시아어 하나 배운 거 있었는데 마누엘라 테라피.
뭐예요? 언어 알려드려요? <laughs>
마누엘라 테라피. 이거 지금 이게 도수치료.
네네네.
마누엘라 테라피.
Мануальная терапия.
마누라 테라피. 마누라 테라피. 좀 제가 또 이번에는 왼쪽 날개 축지에서부터 등 쪽 허리로 저는 근막 이완술이라는 걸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네.
Myofascial release? 네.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근막을 이완하는 게 우리 근육 머슬을 싸고 있는 막이 있어요.
네.
근막이라는 친구가 근육을 싸고 있는 포장지를 이완시키는 테크닉이라는 얘기죠. 자, 한국인들이 또 우리 정이 많다라고 하잖아요.
네. 네.
우리 레나 박사님도 뭔가 좀 한국 생활 하면서 한국인들만의 그 정을 좀 아, 이런 거구나 좀 느껴본 적이 있으실까요?
뭐 확실하게 정이라는 거 뭔지 아직까지 이해하기 좀 어려운데, 근데 우리 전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친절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 개념이? 친절한 거.
아, 네.
그럼 한국에 오래 사셨는데 한국 음식은 좀 완전히 적응이 되셨겠죠?
네. 뭐, 네, 맛있어요.
<laughs> 가장 좋아하는 뭐 한국 요리가 좀 있나요?
닭갈비.
닭갈비.
네.
어?
닭갈비가 좋아요.
닭갈비? 닭갈비 춘천에서 먹어야 되는데.
네, 갔다 왔어요.
아, 춘천에도 갔다 오고요.
<laughs> 네.
닭에 포를 떠서 진짜 구워 먹는 닭갈비가 있고요.
아, 숯불 닭갈비 좋아하는 거예요?
오, 네.
아, 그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요리하는 거.
다른 방식 그 양배추 들어가고 볶음식으로 먹는 닭갈비.
네네네. 그거 찍어서 좋아요.
그런 걸 좋아하시는구나.
네네.
음.
막걸리랑 같이.
예. 좀 닭갈비를 좋아하게 된 뭐 계기가 있으셨나요? 아니, 딱 처음 먹었을 때 너무 맛있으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한국에서 닭고기 요리가 다 맛있어요.
닭갈비. 네. 치킨.
치킨도 먹고.
치킨이 러시아에 있나요? 그런 이제 프라이드 치킨.
뭐 있죠?
아, 있어요?
네. 그냥 그렇게 맛있지 않아요.
네. 아, 네, 좀 맛있죠. 우리 닭집이 정말 많죠.
음.
네, 어디든지 닭집이 있죠.
그럼 또 이제 다른 나라에서 생활을 한다는 게 좀 큰 마음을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 레나 박사님은 한국 생활의 어느 부분이 또 좀 마음에 드시나요? 또 뭔가 이게 이렇게 닭갈비 입에 잘 맞으셨나요?
닭갈비.
저희 우리 음식들이 좀 마늘하고 고추 뭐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는데 좀 맵고 짜고 이런 게 좀 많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게 좀 잘 맞으셨나 봐.
뭐, 네, 좋아요.
지난 주말에 저희 서울은 이제 역대급 한파가 있었어요. 한 몇십 년 만에 이 같은 시기에 기온이 엄청 낮았었는데 러시아에 비하면 좀 많이, 아, 그래도 추운 거예요?
<laughs> 많이 추웠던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러시아 사람도 지금 한국이 추웠다.
그러, 그 한국이 그렇게 춥지 않았어요, 옛날엔. 약간 5년 전인가 추워지기 많이, 약간 많이 추워지기 시작했어요.
네. 그렇죠. 요 근래 진짜 확 추워진 것 같아요. 네. 괜찮으세요?
네. 아! 오.
괜찮으세요? 또 내가 나를 사랑한다 이렇게 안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개 한번 살짝 들어주시고요. 이 장비의 별명은 울프라고 합니다. 여기 울프라고 써있어요. 울프.
어.
아우. <laughs> 자, 일어나시면 됩니다. <laughs> 또 울었어. 또 울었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평소에도 스트레칭도 하고 좀 주변을 좀 이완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수기치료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동하셔서 우리 또 기계치료, 전기치료랑 고주파치료 좀 받으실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동하실게요. 네.
뭐 일단 처음으로 오늘 도수 치료를 받게 되어서 너무 새로운 느낌이고, 여기 어깨 근육이 많이 풀렸고 그 통증이 좀 완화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많이 방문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목이나 어깨, 허리 아프신 분들 여기 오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치료받느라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몸 관리 잘 하셔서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